안녕하십니까. 이십일 세기 민족일보 티비 워싱턴DC 특파원입니다. 주간 미국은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에서 우리 민중과 민족의 주체적 관점에서 국제정세를 전달하며 미국의 사회 정치적 현주소를 다루는 기획보도 컨텐츠입니다. 현지 상황을 생동감 있게 전하겠습니다. 주간 미국 첫 회차이자 이주의 소식을 전하는 오늘은 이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언론에 보도되는 미국 정치 소식과 무관하게 현재 워싱턴 디씨의 분위기는 조용한 편입니다. 백악관과 국회의사당 인근에는 무장한 군인과 경찰이 상주하며 전면 통제하고 있습니다. 백악관을 찾는 관광객은 현저하게 줄었고 주변 거리가 한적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특히 백악관과 국회의사당을 비롯한 정부 건물에 걸린 성조기가 낮게 게양돼 더욱 심상찮은 느낌을 줍니다. 이월 구일이 미국에서 역사적 의미를 갖는 날이거나 알려진 역사적 인물의 죽음이 없는 조건에서 이는 더욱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다만 오늘 국회의사당에서는 상원에서 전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탄핵 심리가 시작됩니다. 상원은 우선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합헌인지 여부를 표결에 붙였습니다. 투표 결과 찬성 오십육 대 반대 사십사로 트럼프의 탄핵 재판은 합헌이라고 결정됨으로써 트럼프 탄핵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대통령의 탄핵을 두고 예우 또는 부고의 표시인 하프스태프를 한 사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성조기를 낮게 거는 하프스태프에 대한 현지 언론의 보도는 전무한 상황입니다. 한편 군인 병력이 증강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있는데요. 증강 사실을 확인할 수는 없지만 거리에 나온 군인이나 국회의사당 펜스 안으로 보이는 군인들의 활동은 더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워싱턴시 당국은 일월 이십일 취임식을 앞두고 동원됐던 주 방위군 이만 오천 명 가운데 오천 명을 삼월 중순까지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백악관과 국회의사당에 각각 설치된 철조망 너머의 무장군인과 경찰들의 모습에서는 묘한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의 이러한 분위기가 어떠한 전쟁 전야의 긴장감인가 또는 새로 취임한 대통령에 대한 군대의 책임감인가를 가려보아야 하겠습니다. 워싱턴 디씨의 무장군인이 대거 배치된 계기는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 점거 사건입니다. 당시 수천 명의 트럼프 지지자들은 워싱턴 디씨 곳곳에서 시위를 벌이다 오후 한 시에 맞춰 의회로 행진했고 일부가 의사당까지 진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워싱턴 디씨 주 방위군 전원과 인근 버지니아주의 주 방위군이 투입됐다고 보도됐습니다. 이날은 펜스 전 부통령의 사회 아래 대통령 당선을 결정하는 선거인단 투표일이었는데요. 바이든의 부정선거를 비판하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미국 민중이 선거인단에 결정적 압력을 가하기 위해 대규모 집회를 열었던 것입니다.
그런 만큼 조직적인 대규모 집회 참가에 대한 마가 지도부의 독려가 한 달 동안이나 이어졌습니다. 바이든 캠프의 역대급 부정선거에 분노한 많은 민중이 참가해 분노를 터뜨릴 것으로 예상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만 일월 육일 이 광장에 모인 것은 마가 참가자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비엘엠과 안티파 회원들도 마가 인근에서 또는 국회의사당에 진입하던 순간과 의사당 내에서도 활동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군대의 투입은 부정선거에 반대해 폭발하는 민중의 분노에 대한 제압과 정치적 진영 논리로 발발하는 폭력 다툼에 대한 통제를 명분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회의사당 점거 사건 후 폭발하는 분노도 진영 논리에 대한 폭력적인 다툼도 크게 발생하지 않았고 아직까지 진상규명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의사당 점거 사건이 누구의 주도로 무엇을 목적으로 일어났는지 공개적으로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이것은 오늘부터 사 일 동안 이어질 트럼프 탄핵 심리의 주요 쟁점이기도 합니다. 상원의 탄핵 심리에서 트럼프가 개인적인 연임 야욕으로 일월 육일 폭력 사태를 선동하고 조직한 것이었다는 결론이 난다면 탄핵이 결정될 것입니다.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지만 현재까지 탄핵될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지금 진행되는 트럼프에 대한 탄핵 절차가 반트럼프 세력의 정치적 공격이며 결론 또한 정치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한편으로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 점거 사건은 이십 세기 독일에서 있었던 국회의사당 방화 사건과 비교가 되는데요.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은 특정 정치 세력의 합법 활동을 가로막는 명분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우선 이십 세기 국회의사당 방화 사건은 한 세기가량이 지난 오늘에 와서 당시 의회의 다수를 차지하고 있었던 독일 공산당을 전격적으로 체포하고 축소하기 위한 나치당의 계획된 범죄였다는 전말이 밝혀졌습니다. 국회의사당 방화를 저지른 공산당원 판데르 루베가 나치당의 사주를 받았던 것이죠. 이 일로 나치당과 히틀러는 공산당을 몰아내고 독일에서 국가 권력의 전권을 장악할 뿐 아니라 공산당을 대대적으로 탄압했습니다. 물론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 점거 사건이 이십일 세기 국회의사당 점거 사건으로 그만한 역사적 의의를 가질 것인가는 앞으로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 점거 사건으로 유례없는 전관 탄핵의 표적이 되고 있는 트럼프와 그를 지지하는 대중집회인 마가, 즉 Make America Great Again은 보수주의, 애국주의이면서 기독교인들의 특정한 정치 세력이라는 점입니다. 보수주의, 애국주의, 기독교로 특징지어지는 이들은 미국의 건국 정신과 전통적인 공화주의를 옹호합니다. 십팔 세기 영국의 식민지였던 미국의 건국 정신은 식민지로부터의 해방이었다는 점에서 민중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Republicanism이라고 하는 공화주의는 국가주권의 주인이 누구냐, 즉 민주주의에 관한 정치 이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 내용을 살린다면 민중해방의 건국정신과 민중민주의 공화주의가 미국 민중을 옹호하는 이데올로기로 거듭나는 패러다임의 전환이 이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비엘엠은 어떨까요? 미국을 이주민의 나라라고 이르기도 하죠. 다원사회인 미국에서 흑인을 비롯한 유색인종은 미국 기층민의 압도적 다수입니다.
정치적 참여가 제한돼 있고 경제적으로 궁핍하며 문화적으로 소외된 이들이 공권력의 폭압 아래에서 반정부 투쟁을 주도하게 된 건 필연적이죠. 다만 오랜 기간 정착됐던 미국 정치의 양당 체제 속에서 비엘엠 운동이 민중을 기만하는 체제인 양당 체제를 벗어나지 못한 한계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것은 비엘엠 집회가 트럼프를 반대하기 위해 민주당을 옹호하고 있었다는 데서 방증됩니다. 비엘엠 운동이 민중적 성격을 잃게 된다면 미국 역사 속에서 급진주의, 자유주의가 범했던 오류를 또다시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워싱턴 디씨의 분위기와 상원에서 트럼프 탄핵 심리가 진행 중이라는 소식과 함께 미국의 대표적인 대중운동에 대해 분석해봤습니다. 과연 트럼프의 정치 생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미국의 정치는 어디로 흘러갈 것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워싱턴 디씨 탐사보도는 계속됩니다.